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. 아, 네, 이제 손을 뻗고 엄지. 이제 목을 가만히 있고 씻어 먹어야 돼. 이상입니다.
와!
너 요즘 킥보드 잘 타고 다니잖아. 진짜 개어이없어요, 얘. 나보고 킥보드 위험하가지고 그래가지고 경찰서 간다. 킥보드 타고 쏘니까고 킥보드.
왜 이렇게 앵앵거려, 씨.
아니, 오버야, 오버야.
소희야, 뭐해?
데리러 와. 서연약 데리러 와. 아빠한테 물어봐. 뭐라고? 알겠어. 근데 아빠, 내 친구 서연이라는 애가 있거든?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대. 응, 서연아 여기.
아버님 안녕하세요. 저 소희 친구예요. 건강하세요.
지효도 지효도.
아빠 지효도 할 말 있대.
안녕하세요, 아버님. 만수무강하세요. 전화해 이따가.
응?
버릴 데 없나? 뭐 버릴 데 없나? 주변에 발냄새 여전히 나는구나.
힘들다, 지효 놀아주는 거.
너 내 엉덩이 때렸잖아. 성추행으로 신고할 거야.
응, 아니야. 영상 없어.
왜냐면 너무 한 게 없어.
하연이가 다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어.
뭐요?
아니야. 완성.
마스카.
저희는 졸업사진을 다 찍었습니다. 졸업사진 찍은 소감이 어때요?
힘들어요. 근데 준비한 시간에 비해 너무 빨리 끝났어요.
네. 그니까 순식간에 샤샤샥 그냥 샤샤샥 이랬잖아.
물이다 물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사실 이렇게 된 건 뭐다? 안 익어서다. 좀 더 익히자. 안 익은 게 어찌 하나 있네.
이 정도 하면 되겠지? 김소희가 나보고 고추장조리 닮았대.
고추잠자리?
응.
어떻게 그래?
몰라.
고추잠자리 3.
뭐해, 진효야?
이거 살짝 볶은 다음에 밀가루랑 달걀 넣어갖고 전에 먹게.
전에 먹게? 멋있어요.
새우도 넣어야지. 그만 좀 찍으면 돼. 따라따라따
근데 애들 거 아직 다 안 했잖아. 그니까.
따라라따라. 우와.
미쳤다, 완전 한식.
괜찮아.
맛있겠다.
원래 짜게 먹는 거야.
섭씨 2 삭기 시대. 이거는 저희 올제자시의 짱이에요. 이거는 초은짱이 준 꽃.
와.
이거는 행주예요.
와.
저 잘해, 이거 원래.
우와! 와, 여질 뭐야?
아, 뭐야. 하나가
정한 내 거야. 아, 정한 내 거야.
제가 이겼어요.
응, 정한 내 거야. 응, 정한 내 거.
저기까지 돌아가야, 저 뒤로 가야 돼. 그럼 일로 나가는 게 낫지.
아, 그래? 공간에서 보인다며.
아니야. 쌤이 저 뒤쪽으로 모이라 했었는데.
아, 근데 각도 좀.
아니, 이렇게 들어.
아, 상철이다!
상철아, 빨리 안녕해줘. 쿨가이.
너무 크게 말했나봐요.
맞아요.
우와, SNS 페스티벌이다.
이게 뭐지? 아!
안녕하세요. 선생님. 와, 저 이뻐요, 쌤.
어?
저 이뻐요.
이쁘지?
네.
잘했지? 그래.
야, 배너까지 있어? 야, 오진다.
에버랜드 같지?
농기계. 너무 설렌다. 너무 설레.
보이세요? 이게 왜 업히는 걸 좋아해?
꽉! 됐어요. 있는 힘껏. 그 다음 브레이크 페달. 꽉! 그렇죠. 네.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? 시동을 걸어주세요. 바깥쪽. 밀어주는 거야, 밀어주는 거야. 그래서 그대로 빼면 됩니다.